안녕하세요. 노이즈데이 홍범석입니다. 하이록스 인천 대회가 이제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병석이하고 이번에 하이록스 더블 프로전 아시아 기록을 다시 도전하기로 했어요. 현재 아태 지역, 그러니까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아시아 프로 더블전은 저하고 병석이가 오십칠 분 사십 초로 지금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번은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제가 컨디션 조절을 잘해서 대회를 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기록, 저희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을 조금 더 이제 보완을 해서 기록을 조금 더 당겨놓자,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지금 하이록스가 되게 핫해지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하이록스에 도전을 하고 계시고, 또 이번에 특히 이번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운동을 잘 하시는 분들이 저하고 병석이를 경쟁 상대로 생각을 하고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선의의 경쟁하면 좋을 것 같고, 하지만 저희의 최고의 경쟁 상대는 오십칠 분 사십 초를 뛰었던 홍범석과 송병석입니다. 저희는 그 두 명을 이기기 위해서 이번에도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그동안 각자 개인적으로 이제 운동을 꾸준히 했어요. 근데 병석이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오랫동안 운동을 못했고, 저도 이제 집중을 아직 그렇게 많이 못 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삼 주 남은 시점에서 둘이 이제 호흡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둘이 운동을 할 겁니다. 운동을 하기 전에 소개해드릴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여기 방금 제가 신발에서 뺐던 것처럼 깔창처럼 사-, 사용하는 제품이에요. 이제 걷거나 달리기를 할 때 이 아치가 무너져서 이 하체에 오는 충격을 어느 특정한 부위가 집중적으로 받기 때문에 그쪽이 이제 부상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. 아치스본 깔창형 제품은 아치를 지지해 줌으로써 관절로 가는 이 부담, 하체로 가는 충격을 분산을 시켜줘요. 그래서 부상 방지에 좋고 또 자세 교정에 좋다고 합니다. 신발에 이렇게 넣어서 신는 깔창형 제품이에요. 왼쪽 오른쪽 구분해서 이렇게 넣어서 신는 깔창형 제품이고, 그래서 이 제품은 그냥 걷기만 해봤는데 일단 이 아치를 지지를 해주니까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. 이렇게 딱 신으면 뭔가 안정감이 되게 좋아요. 근데 조깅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이거 아치스본 깔창 끼고, 그리고 거슬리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좀 하이록스, 그래서 좀 격한 운동이잖아요. 격한 운동을 할 때는 이 아치스본 액션 되게 야들야들해요. 양말처럼 딱 고정하는 양쪽 끈이 있어서 좀 더 견고하게 이제 고정이 되고, 그리고 이 충격 완화, 그리고 수행 능력 향상에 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오늘 훈련을 할 때는 이 아치스본 액션을 착용을 하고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걸 착용을 해 볼게요. 보면은 여기 나온 부분이 아치로 가야 되니까 또 여기 뒤에 보면 L, left, right 다 있어요. 그래서 이거에 맞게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.
이제 촬영 끝났습니다. 오늘 병석이하고 훈련을 간단히 짜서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진짜 준비를 잘해서 꼭 아시아 기록을 다시 한번 갱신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병석이 왜 이렇게 안 오냐 근데? 병석이 잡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부터 둘이 이제 같이 호흡 맞춰서 제대로 운동 한번 할 거예요.
어떤 호흡을 맞춰요?
일단 병석이가 오- 운동 오래 쉬었어요. 아, 오래 쉰 게 아니고 몸 관리하느라고 좀 빡센 운동을 많이 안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테스트. 병석이 <laughs> 얼마나 지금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입니다. 그래서 오늘 무동력하고 여기 이제 매트릭스 무동력 가지고, 매트릭스 무동력은 이 S드라이브는 이 sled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얘로 sled push pull을 다 할 거예요. 그래서 무동력, sled push, 무동력, sled pull 이걸 두 바퀴를 돌 거고, 그 다음에 rowing, 버피, 스키, wall ball, rowing, 버피, 스키, wall ball 이렇게 두 바퀴를 돌 거예요.
총 네 바퀴네.
그치? 총 네 바퀴. 금방.
두, 두 바퀴, 두 바퀴.
어, 두 바퀴, 두 바퀴. wall ball은 마지막에 사십 개. 그래서 휴식은 없어. 끝날 때까지. 요거 두 바퀴 돌고 걸어가면서 바로 rowing 타고 내가 다 이쪽 라인 탈게.
네.
파이팅!
화이팅! 제가 생각하는 팀의 호흡은 희생입니다. 희생.
아, 희생 좋다.
형이 더 해줘야 돼요, 나중에. <laughs> 희생.
아, 그런 희생 말고.
<laughs> 그런 희생.
<laughs> 아니, 내 몸을 불사른다 이런 희생을 말하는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팀을 위해서 불사를.
내가 희생하길 바라는 거야. 상대가 희생하길 바라면 안 돼. 내가 희생하기를. 병석이가 희생할 거예요. 대회 때는.
오. 우와.
Sled pull.
어.
아, 힘들어. 라스트. 아.
와.
아니, 병석이 얘 도둑 훈련했다.
아,
아, 아니 오늘 그렇게 쉬었는데 어떻게? 아, 저 중간에 떨어질 줄 알았어요.
형 좀 천천히 가져온 거 아니에요?
솔직히 간 거 중간에 조금 있는데 아니 힘든 건 똑같아.
아,
아, 안 떨어졌어요 역시.
아, 런.
병석이가 원래 엄살이 심해요. 네. 엄살이 심해서 제가 그때 도둑 훈련 했습니다. 했지?
네, 운동은 남이 하자고 할 때, 남이 시켜서 할 때 하면 안 됩니다. 남들 몰래 해야 돼. 몰래.
아,
조깅밖에 안 했어요, 근데.
네?
예.
아, 근데 역시 했던 게 무시 못해요. 아, 근데 오늘 병석이랑 하면서 본 게 느낀 게 아시아 기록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퍼지지 않으면 <laughs> 보니까 병석이 걱정할 게 아니라 저 걱정해야 될 것 같아요.
그 대만 송병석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는?
프랑, 프랑스.
프랑스?
어.
아, 그게 좀 센데.
<laughs>
프랑, 프랑스 송병석은 좀 센데.
프랑스 때 우리가 몇 초 나왔지? 아, 오십일 초.
십 초 차이로 못 깼는데 그때 많이
근데 사실상 그때가 기록 세운 거랑 다름없어요, 사실. 네.
이렇게 뛰었잖아, 달리기를.
음. 제가 달리기 프랑스 월드 챔피언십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반드시 간 구간이 별로 없어요. 주로에서 계속 그 뭐라고 하냐, 막히는 거.
길막? 길, 병목!
병목.
병목. 길막.
제가 병목 현상이라 엄청 힘든 상황 속에서 그 사람들을 피해 다니니까 힘들 때는 앞에 막혀서 걸을 때도 있었어요.
맞아.
근데 오십일 초, 오십칠 분 오십일 초 나왔으니까 아마 그때 병목 현상이 없었으면 아마 한 오십육 분 때는 뛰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에 그것만 넘기면 목표는 일단 오십오 분 대고 못해도 오십육 분 초반은 지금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이 스키풀 이거 훈련 되게 좋은 거야.
어, 요, 굳이 저거 막 덤벨 안 빼도. 예.
얘는 아, 저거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아,
이건 이제, 이제 병석이가 저하고 이제 둘이 수준을 오늘 살짝 봤으니까 다음 주쯤은 이제 이 주 전이잖아요. 다음 주 넘어가면 그때는 풀로 센터에서 풀로 한번 돌려봐야 돼요. 그땐 더블로 번갈아 가면서 그때가 이제 저희 기록이 얼마나 나올지 대충 예상을 할 수 있는 딱 트레이닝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제 각자 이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서로 확인하는 차원이었고 이제 삼 주밖에 안 남았다.
사 주 아니야? 삼 주다. 아, 삼 주다. 야, 아.
우리 도발하는 사람들이 많아.
형 뭐라 했어요? 그래서 그분 재밌게 우리다.
그냥 우리의 적은 어 <laughs> 솔직히 아직은 거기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. 우리 목표는 오십칠 분 사십 초를 뛴 홍범석, 송병석이다 그랬어.
예, 그럼 제 의견도 저는 대충 싸우지 않습니다. 어떤 실력이 어떤 사람이 어쨌든 뭐 도발을 하거나 우리를 이긴다고 하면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이기고 후회 없이 질 거예요. 예, 그냥 어, 그 말이 그 말이네? 이, 예, 예.
핑계는 그냥 핑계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네, 그냥 딱 해서 어, 한국 인천 대회에서 일단은 저희는 증명하지 못하면 저희 훈련 스케줄이 잘못됐던지 아니면 제가 운동을 똑바로 못한 거예요. 아니면 최선을 다 안 했던지, 그 세 가지 핑계 외에는 변명거리가 뭐 가다가 쥐가 났다 뭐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한 거예요.
저 쥐 잘 나와요. <laughs> 어.
가다 쥐가 났다, 아니면 뭐 그날 뭐 발목이 뼈다, 뭐 손가락이 뼈다, 이건 다 본인 실수로 인해서 나타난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이 감수해야 될 문제고, 순수 진짜 거기서 실력, 시간초로 우리는 이만큼 최선을 다했다, 이렇게 증명하는 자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그런 competition을 그래서 즐기는 거고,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막 곧 쓰러질 것처럼 하지만 사람들이 왜 저렇게 힘들게 하냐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그런 자리에서 증명하고 이런 게 되게 성취감이 커요. 그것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고, 그 자리에서 맨 꼭대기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또 자주 증명을 해냈고 이번에도 또 증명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.
희생정신.
희생정신 <laughs> 병석이하고 저하고 희생정신이 좀 달라요.
희생정신. <laughs> 조금 더 해주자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이제 남은 삼 주 <clears throat> 훈련 잘해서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어.
운동 끝이죠?
오늘 끝. 이따가 이제 오후에 가볍게 조깅?
오후에 조깅.
아, 가볍게 조깅.
아, 이 형 카메라 끄고 자꾸 운동 더 해요. <laughs>
병석이 퇴근하면 할 거예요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병석이하고 이제 하이록스 인천 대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. 오랜만에 같이 하니까 확실히 혼자 할 때보다 훨씬 재밌어요. 그리고 막 또 피가 끓기 시작했어요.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아치스본 액션, 예, 스포츠형 타입의 깔창. 일단 제가 오늘 이렇게 격한 운동할 때는 처음 차봤어요. 가볍게 조깅하고 이럴 때 처음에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어, 이 아치스본 제가 액션, 이 스포츠형 타입을 착용하고 격한 하이록스 트레이닝을 해봤는데, 일단 충격을 좀 완화시켜주고 또 관절에 무리가 덜 가고 이런 건 제가 처음 착용해봐서 아직은 잘 모르겠고, 하지만 이 아치를 지지해주는 느낌은 확실히 좋아요. 그래서 오늘 운동할 때 뭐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은 것 같고, 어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아치스본 깔창, 이 제품은 그냥 평소에 아치가 많이 무너져 있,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 자세 교정이나 가벼운 조깅 할 때까지도 이 깔창 제품 편하게 착용하시면 도움 될 것 같고, 아치스본 액션 제가 오늘 착용한 제품은 이제 조깅, 조깅이나 조금 더 격한 운동. 근데 제가 오늘 딱 처음 이렇게 격한 운동을 해봐서 그런지 살짝 그 이질감은 있어요.
완전 편하진 않고, 하지만 아치를 지지해 주는 거는 확실히 좋다. 그러니까 조깅부터 적응을 한 다음에 더 격한 운동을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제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아치스본 이 제품 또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해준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러닝을 처음 하시는 분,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 뭐 발목이나 무릎, 족저근막염 등 이런 부상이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일만 원대에 구매해서 한번 어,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하이록스 이제 삼 주 남았는데 꼭 이번에 아시아 기록을 다시 한번 갈아엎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홍범석, 저기 병석이 있어요. 이제 잔다, 앉아서 잔다. 이상 홍범석.
끝나세요? 송병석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힘들어.
감사합니다.